전 나쁜 엄마예요. 저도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을까요?
수아야, 수아, 일어나. 일어나, 엄마 늦었어. 빨리. 가자. 아, 오늘 자기 차례잖아. 안 돼. 자기가 일찍 가. 어, 많이 기다렸지? 엄마가 늦어서 미안해. 미안해.
이 땅의 수많은 일하는 엄마들은 자신이 나쁜 엄마라고 느낍니다. 누구보다 시간을 쪼개며 치열하게 살고 있는데
먹이는 거나 뭐 이런 진짜 기본적인 것들도 사실 잘 못 챙겨주니까.
아플 때 같이 옆에 있어주질 못하고 저는 또 이제 직장에 나가야 되다 보니까.
애한테는 사랑을 준다고 주는데 제대로 주는진 모르겠어요.
이렇게 일하는 엄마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건 업무도 육아도 아닌 나쁜 엄마라는 죄책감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엄마는 어떤 엄마예요?
우리 엄마예요. 우리 엄마가 좋은 엄마예요. 우리 엄마가 최고예요.
왜요?
우리 엄마는 먹고 싶은 거 다 해줘요. 우리 엄마는 매일매일 안아주고 뽀뽀해요. 엄마가 그랬는데요. 사랑하면 여기가 콩닥콩닥 소리가 났대요. 근데 엄마가 안아주면 콩닥콩닥 소리가 나요.
당신은 잘못한 것만 기억하지만 아이들은 좋은 것만 기억한다는 사실. 세상에 나쁜 엄마는 없습니다. 바쁜 엄마가 있을 뿐입니다. 육아가 엄마 혼자만의 일이 되지 않도록
주원아!
이제 하나금융그룹이 바쁜 엄마의 편이 되겠습니다. 하나금융그룹.